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과 제10판 신민법 강의 1587페이지 3번 수익과 손실 사이 인과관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3번 수익과 손실 사이 인과관계. 수익과 손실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한다. 여기 인과관계는 동일한 사실이 한편으로는 손실을 발생시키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득을 생기게 할 필요는 없으며 사회관념상 그 연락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면 충분하다. 판례로 채무자가 피해자로 1588페이지부터 횡령한 금전을 그대로 채권자에게 대한 채무 변제에 사용하거나 제3자에게 증여한 경우에 자신이 채권자와 다른 채권자에 대한 채무를 대신 변제한 경우에는 피해자의 손실과 채권자의 이득 사이에 이해관계가 있다고 함으로써 이와 같은 견지에 있다. 주의할 것은 위의 판례는 그 각각의 경우에 인과관계는 인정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금전을 수령한 채권자가 변제를 수령하면서 그 금전을 횡령한 것이라는 사실에 대하여 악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는 한 채권자의 금전 취득은 피해자에 대한 관계에서 법률상 원인이 있는 것이어서 부당이득이 아니라고 한다는 점이다. 생각컨대 판례와 같이 악의, 중과실 유무가 따질 것이 아니고 오히려 채무관계의 존재 유무에 따라 결정하여야 한다. 판례. 예금계약에 적용되는 예금거래 기본약관 제7조의 규정은 다른 은행의 점포에서 지급될 어음 등 증권으로 입금한 경우에 이들 교환에 돌려 지급은행에서 그 증권이 정상적으로 추심되었는지 또는 부도 처리되어 추심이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추심을 의뢰한 은행이나 점포에 위 부도 반환 시한까지 부도 통보가 없으면 무조건 예금 계약이 성립한다는 취지는 아니다. 따라서 수지인이 제시은행에 추심을 의뢰 예입한 약속어음이 지급은행에 개설된 발행인의 당좌 계좌의 예금 부족으로 현실적으로 추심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음교환일 당일 위 규약 등이 정해진 시각까지 미결제 어음 통보 혹은 부도어음 통보가 이루어지지 않아 지급은행이 어음교환소에서 대차 결제된 결제자금을 제시은행으로부터 회수하지 못하게 됨으로써 그 어음이 정상적으로 추심된 것처럼 예금이 처리되고 소지인이 이를 누락한 경우에 소지인이 얻은 위 입출금 상당액은 원칙적으로 지급은행의 결제자금 상당의 손해로 인한 것이므로 사회통념상 법률상 원인 없이 부당이득으로 반환할 의무가 발생한다. 그에 비하여 제시은행으로서는 아무 손해도 입은 바 없으므로 예금자에 대하여 부당이득 반환 채권을 가질 수 없고, 따라서 지급은행이 제2은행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채권의 반환을 구할 수는 없다. 전용물 소권 문제. 계약에 의한 급부가 제3자의 이득으로 된 경우에 급부한 계약 당사자의 제3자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인정하는 것을 전용물 소권이라고 한다. 예컨대 수급인 A가 도급인 B로부터 제3자 C 소유의 건물을 인도받아 수리한 결과 그 물건의 가치가 증가한 경우에 A가 B에 대하여 도급계약상의 보수를 청구하는 이외에 C에 대하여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는지가 문제이다. 프랑스와 일본에서는 판례가 이를 인정하고 있으나 독일 민법은 원칙적으로 이를 부정한다. 우리나라에서도 부정설이 주장되며 판례도 같다. 생각컨대 급부자의 계약상의 채권으로 충분히 보호되므로 전용물 소권까지 인정하여 과대보호할 필요가 없고, 또한 1589페이지 그는 상대방이 제3자에 대하여 가지는 비용상환 청구권을 대위행사할 수도 없기 때문에 전용물 소권을 허용하지 않아야 한다. 판례를 인용한다. 양가로 기호 계약상의 급부가 계약의 상대방뿐만 아니라 제3자의 이익으로 된 경우에 급부를 한 계약 당사자가 계약 상대방에 대하여 계약상의 반대급부를 청구할 수 있는 이외에 그 제3자에 대하여 직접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고 보면 자기 책임하에 체결된 계약에 따른 위험부담을 제3자에게 전가하는 것이 되어 계약법의 기본 원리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할 뿐만 아니라 채권자인 계약 당사자가 채무자인 계약 당사자의 일반 채권자에 비하여 우대받는 결과가 되어 일반 채권자의 이익을 해치게 되고 수익자인 제3자가 계약 상대방에 대하여 가지는 항변권 등을 침해하게 되어 부당하므로 이와 같은 경우 계약상의 입부를 한 계약 당사자는 이익의 귀속 주체인 제3자에 대하여 직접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한편 유한도급계약에 기하여 수급인이 도급인으로부터 제3자 소유 물건의 점유 이전받아 이를 수리한 결과 그 물건의 가치가 증가한 경우에 도급인이 그 건물을 점유하면서 궁극적으로 자신의 계산으로 비용지출 과정을 관리한 것이므로 도급인만이 소유자에 대한 관계에 있어서 민법 제203조에 의한 비용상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비용지출자라고 할 것이고 수급인은 그러한 비용지출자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양가로 니은 계약상의 급부가 계약의 상대방뿐만 아니라 제3자에게 이익이 된 경우에 급부를 한 계약 당사자는 계약 상대방에 대하여 계약상의 반대 급부를 청구할 수 있는 이외에 제3자에 대하여 직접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다고 보아야 하고, 이러한 범위는 그 급부가 사무관리에 의해서 이루어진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따라서 의무 없이 타인을 위하여 사무를 관리하는 자는 타인에 대하여 민법상 사무관리 규정에 따라 비용 상환 등에 청구할 수 있는 외에 그 사무관리에 의하여 결과적으로 사실상 이득을 얻은 제3자에 대하여 직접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다고 할 것이다. 양가로 디귿 갑회사의 화물차량 운전자가 갑회사의 소유의 화물차량을 운전하면서 갑회사의 지정주유소가 아닌 을이 경영하는 주유소에서 대금을 지급할 의사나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상당량의 유류를 공급받아 편취한 다음 갑회사의 화물운송사업에 사용하고 유류대금을 결제하지 않은 사안에서 비록 위 유류가 갑회사의 화물운송사업에 사용됨으로써 갑회사에게 이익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을은 계약 당사자가 아닌 갑회사에 대하여 직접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고 한 사례. 양가로 리을 갑주식회사가 아파트 신축공사를 시행하여 완공한 후에 주식회사를 아파트 주택관리업자로 선정하여 관리 용역 계약을 체결하고 을회사는 직원 병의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선임하였는데 병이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성되지 않은 사안에서 아파트에 관한 화재보험 가입을 위한 자금을 갑회사에게 차용하면서 아파트 입주율이 50% 이상이 되면 운영하는 관리회사에 이를 상환하기로 하는 내용의 확정서 및 차용증서를 작성해준 사안에서 병에게 아파트 화재보험료 납입 자금 명목으로 돈을 대여한 갑회사로서는 비록 그 돈이 병에 의하여 아파트 화재보험료 납입에 사용됨으로써 아파트 입주자 회의 대표가 동액 상당 이득을 얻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실제 위 화재보험료를 대납한 병이 입주자 대표회의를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내지 비용 반환을 청구할 수 있을지는 변론으로 하고 1590페이지. 단지 자신의 대여금이 화재보험료 납입에 사용되었다는 사정만으로 입주자 대표회의에 직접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다고 한 사례. 이른바 삼각관계에서 급부가 이루어진 경우.
양가로 기역. 계약의 일방 당사자가 계약 당사자의 지시 등으로 급부 과정을 단축하여 계약 상대방과 또 다른 계약을 맺고 있는 제3자에게 직접 급부한 경우, 이른바 삼각급부 관계에서의 급부가 이루어진 경우에 그 급부로서 급부를 한 계약 당사자의 상대방에 대한 급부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그 상대방인 제3자에 대한 급부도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계약의 일방 당사자는 제3자를 상대로 법률상 원인 없이 급부를 수령하였다는 이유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 이러한 경우에 계약의 일방 당사자가 계약 상대방에 대하여 급부를 한 원인관계인 법률관계에 무효 등의 흠이 있다는 이유로 제3자를 상대로 직접 부당이득 반환을 할 수 있다고 보면 자기 책임하에 체결된 계약에 따른 위험부담을 제3자에게 전가하는 것이 되어 계약법의 법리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할 뿐만 아니라 수익자인 제3자가 계약 상대방에 대하여 가지는 항변권 등을 침해하게 되어 부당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삼각관계에서의 급부가 이루어진 경우에 제3자가 급부를 수령함에 있어서 계약의 일방 당사자가 계약 상대방에 대하여 급부를 한 원인관계인 법률관계의 무효 등의 흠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계약의 일방 당사자는 제3자에 대하여 법률상 원인 없이 급부를 수령하였다는 이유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 양가로 니은. 계약상 금전 채무를 지는 이가 채권자 갑의 지시에 쫓아 갑에 대한 채권자 또는 갑이 증여하고자 하는 이에게 직접 금전을 지급한 경우 또는 남의 경사를 경축하기 위하여 꽃을 산 사람이 경사 당사자에게 직접 배달시킨 경우와 같이 계약상 급부가 실질적으로는 제3자에게 행하여졌다고 하여도 그것이 계약상 채무에 적법한 이행이라고 할 것이다. 이때 계약의 효력이 불발생하였으면 그와 같은 적법한 이행을 한 계약 당사자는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제3자가 아니라 계약의 상대방 당사자에 대하여 계약의 효력 불발생으로 인한 부당이득을 이유로 자신의 급부 또는 가액의 반환을 청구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